저렇게 간식 먹는 동안, 아이고, 이거를 또 왜 샀는지 모르겠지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호스를 땡겨와서 여기서 마리테 회원분이 잡초캐가지고 좀 나눠주셨는데 상자가 너무 커가지고 일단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지금이 밤 열 시 정도 되는데 제가 볼 일이 있어가지고 늦게 들어왔더니 얼음이 다 녹았네요. 와, 얼음까지 넣어주시고 종류별로. 이거는 달맞이인가? 달맞이 같은데. 음, 달맞이 같고. 오, 민들레. 이야, 진짜 깨끗하다. 아이고, 뿌리도 다 잘라주셨네. 잡초를 한번 채집하러 가보니까 너무 번거롭긴 하더라고요. 와, 방가지도. 아따가, 엉겅퀴인가? 아니다, 잠깐만. 아, 방가지, 방가지. 우와, 진짜 크다. 든실하고. 아이고, 또 한참을 또 잘 먹이겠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선물 받은 잡초로 또 이렇게 푸짐하게. 주말 아침 오랜만에 몸무게를 또 재보겠습니다. <laughs> 뛰어온다, 뛰어온다. <laughs> 밥 주는 줄 알고 아직 밥 안 씻었어. 아무나 와봐.
아니, 애들 아침 운동 너무 너무 열심히 빡세게 시키는 것 같아.
<laughs> 여섯 시부터 애들이 운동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여덟 시 조금 됐는데 <laughs> 두 시간 동안 둘이 우다다다 우다다다.
운동일까 밥 찾는 몸부림일까?
아니지, 운동이지.
아니야, 내가 봤을 때는 햇빛이 달라. 얘들이 밥을 달라 할 때는.
저 꾸꾸도 저기 잘 놀고 있고 <laughs> 꾸동이도 골목으로.
저거 꾸꾸의 그 저 성큼거림은 빡친 거야 저거는.
아니야, 우리 꾸동이도 엄청 빠르다. 우리 꾸꾸는 배불러도 운동하는 스타일이고 꾸동이는 배부르면 자리에 가만히 앉아있기 때문에 밥 먹기 전에 일단 운동을 하는 게 웬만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.
꾸동아, 꾸꾸 따라가도 밥 없다.
<laughs> 자꾸 있, 있으면은 밥 있나 싶어가지고.
그 낚이, 낚이지 마.
빨리 와, 몸무게 재게. 일로 와. 얼른 와. 사실 꾸동이는 잘 안 오긴 하는데 배고프면 와요. 빨리 와.
빨리 와. 옳지. 어휴 빠르다. 어휴 빠르다. <laughs> 아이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. 자, 잡았다 이놈.
삼백십 나올 것 같은데?
어짜짜짜짜짜.
밥을 안 먹어서?
어이구 삼백이십사.
어.
꾸 빨리 와. 자, 우리 꾸꾸도 납치 성공. 어이구 먹어라.
어우, 꾸꾸 너무 많이 컸다, 꾸꾸야. 좀 천천히 커라.
자,
아빠 닮아서 이렇게 크냐?
팔백육십사. 아야야, 꾸동이 자꾸 밟는다. <laughs> 팔백육십사랑 삼백이십 몇이지? 삼백이십사인가? 다시 봐야겠다. 아무튼 이렇게 주말 신체 측정까지 끝났습니다. 일로와, 집에 가게. 아니다, 밖에 좀 더 있어라 얘들아.
풀어놔, 풀어놔.
집 흙 좀 정리하자.
일로 와.
잠깐만 놀고 있어.
얘 밥 주는 줄 꾸덕이. 밥 아닌데.
아이고,
밥 아닌데.
에이 속았다.
가세요.
이러고.
가, 가던 길 가세요. 뒷다리, 얘가 좀 다리 하체가 기네.
<laughs> 근데 너무 얇지 않아? 꾸꾸 보다가 보면.
아니, 정상. 얘가 하체가 길어. 꾸꾸는, 어, 지금 다리 길이는 꾸꾸랑 비슷해.
그래?
예. 그 어디 갑니까? <laughs>
빨래 더미로 갑니다.
아휴. 그래도 이제는 막 풀어놓을 수 있으니까 좋지.
맞아. 일로 와.
자.
빨리 와.
아이고, 가벼워라.
꾸꾸 일로 와. 꾸꾸는 부르면 옵니다. <laughs> 일로 와. 얼른 와.
저 봐, 저. 이렇게.
둘러보지 말고 일로 와봐.
아련한 눈빛으로, 어?
꾸동이도 일로 와봐.
아련한 눈빛으로 밥 찾는 꾸꾸.
둘이 동시에 와. 일로 와.
꾸꾸가 확실히 이제 시야가 넓어졌어.
근데 이렇게 했는데 밥 없잖아. 그럼 꾸꾸는 그냥 가거든. 그 꾸동이 깨물어. <laughs> 자, 얼굴만 보여줘. 표정이 영 시원찮은데? 어, 우리 꾸동이도 왔네?
주말의 평온한 일상들. 일상도 루틴이지.
<laughs> 가봐 이제. 잠깐만 놀고 있어. <laughs> 미끄러워. 실룩실룩. 꼬꼬도 잠깐 놀고 있어.
이렇게 밥 먹는 애기들. 사실 밥은 아니고 간식이고요. 저렇게 간식 먹는 동안, 아이고, 이거를 또 왜 샀는지 모르겠지만 저번부터 이제 물 떠오기가 힘들잖아요. 한 번에 많이. 그래서 이제 이거를 호스로 연결해가지고 <laughs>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호스를 땡겨와서 여기서 조절해가지고 쓰라고 해줬는데 사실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세요. 흙 다 튀고. <laughs> 언덕 동굴. 어휴, 빠르다 우리 구동이. 꾸 화이팅!
꾸꾸야, 그거 뭐 등산했어? 어, 현충일이라고?
올라와봐.
야, 꾸꾸야, 그 징검다리 그거 너무 위험하다. 너도 지금 불안하지? 지금 잘못된 걸 느끼고 있지 지금? 어, 똥 싸나 설마?
어, 똥 싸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설마 힘주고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귀여워.
야, 그래, 너 뭔가 이상한 거 느끼고 있지? 빨리 내려와 임마. 그냥 그냥 굴러 거기서. 오!
우와, 멋있다, 꾸꾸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. 상당히 발이 이빨이 이다리. 아이, 놀래라 꾸꾸야. 씨.
잘하네.